올해 이 무대를 가장 크게 흔든 팀 바로 케이팝 데몬 헌터스 헌트릭스 멤버들이 미국의 한복판, 한 해의 끝을 장식하는 가장 거대한 음악 축제, 그 수많은 팝스타들도 서고 싶어 한다는 바로 그 무대, 징글볼 무대에 나가 공연을 펼쳐 보였는데요. 이러한 케데헌의 행보는 추수감사절 퍼레이드에서 이미 미국을 한번 놀래킨 뒤였죠. 하지만 이번 무대는 그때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엘에이 인튜이트돔을 가득 메운 조명 아래 빨간색 흰색의 홀리데이 테마로 등장한 이재, 오드리누나, 레이아미. 이들은 등장 순간부터 관객의 숨을 멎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골든의 도입부가 흐르자마자 그야말로 무대를 장악하였는데요. 부드럽게 깔리는 저음 그리고 후렴에서 폭발하는 고음까지 세 사람의 보컬은 마치 하나의 악기처럼 섞여 무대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I suppose I was alone. 두어진 그 속에.
이러한 무대에 수많은 극찬의 댓글이 달렸는데요. 이재가 살짝 음이 갈라졌던 그 부분이 오히려 골든 무대를 더 좋게 만들었어요. 그만큼 최선을 다했다는 증거니까요. 이재와 다른 멤버들이 앞으로도 계속 빛나고 그 어느 때보다 황금처럼 찬란하게. 라이브 무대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서로 어우러져 음악을 만들어내는 그 힘, 어떤 기계도 따라올 수 없고 레이어를 쌓아 만든 음반과는 완전히 다른 예술이죠. 저는 오히려 이재 목소리가 살짝 갈라진 걸 듣고 정말 백 퍼센트 라이브라는 게 느껴져서 좋았어요. 제 기준에서 이제는 더 보여줄 필요도 없어요. 이미 충분합니다. 세 분 모두 멋졌어요. 음악적 재능은 물론 인성까지 아름다운 분들이라 더 존경스럽습니다. 골든도 훌륭한 곡이지만 다른 노래들도 라이브로 들을 수 있다면 정말 좋겠어요. 특히 사운드 라이크의 라이브 버전은 정말 환상적일 것 같아요. 이외에도 댓글의 대부분은 라이브 공연에 대한 아주 긍정적인 댓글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리고 케데헌에서 헌트릭스 다음으로 히트를 친 사자보이즈의 보컬들 또한 나와 팬들의 뜨거운 환호를 이끌어냈는데요.
Are you ready? All right, let's go. Let's go!
미국 언론도 이 상황을 그대로 두지 않았습니다. 현지 방송사들은 메인 뉴스에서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The biggest stars in music have shone at the annual Kiss F M Jingle Ball in L A, bar none more voices than 헌트릭스, the voices behind K-pop Demon Hunters. <laughs> This is my whole house right now.
This is your life.
Oh, my four and six-year-old are absolutely obsessed. Their first ever concert. Let's have a look. Sorry to my wife who'll be at home now with our four and six-year-old jumping around the living room.
I have to admit, I do like it.
It's very popular.
I do like it.
It's enormous.
And you know who else likes it? It's Kiss F M Smallzy, who joins us live from L A.
Smallzy.
Morning, Smallzy. Now, K-pop De- Demon Hunters, it's the all-time most watched film on Netflix. What was it like to see the hit track Golden live?
Mm-hmm.
I mean, you've heard it enough, but live.
I mean, this was this was great. The, the crowd, the crowd loved it, as your kids do, Dan. I enjoy it too, and I don't have kids, so you know, it was. It's the look. It's the first time they've done a concert performance uh, as a as a trio together. So when they originally did the K-pop Demon Hunters movie, this was never the plan. The plan was never to take the show on the road, but obviously the success has just been so wild uh, for the girls this year that, yeah, last night here in L A, uh, the annual Kiss F M Jingle Ball happened. Uh, I was there. I got to catch up with the girls as well. Plus, um, it, it's, it's sort of like the best way to describe the concert. It's a, it's a wrap up of the biggest songs of the year. So. Uh,
당대 최고 팝스타들이 모이는 자리에서 그들을 제치고 가장 뜨거운 반응을 끌어낸 팀이 한국 애니메이션의 가수라는 사실. 그 자체가 하나의 사건이었고 미국인들에게는 거의 충격에 가까운 순간이었습니다. 징글볼 무대가 끝난 뒤 미국 인터넷은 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놀라운 건 이 열기가 단순한 순간의 화제성을 넘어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통틀어 가장 많이 검색한 이름들 중 하나가 바로 케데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구글이 발표한 YearInSearch 이천이십오, 이 보고서는 말로만 하는 인기 순위가 아닙니다. 미국인들이 일 년 동안 실제로 뭘 찾아봤는지, 어떤 콘텐츠가 사람들의 머릿속을 가장 오래 지배했는지 그대로 드러난 자료죠. 그리고 여기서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무려 전체 검색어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일 위는 미국 정치권을 뒤흔든 사건 관련 인물이었고 삼 위는 글로벌 장난감 시장을 강타한 캐릭터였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서 케데헌이 당당하게 이 위를 차지한 겁니다. 이러한 영화도 시리즈도 아닌 애니메이션이 미국 전체 검색어 탑삼 안에 들어간 건 거의 전례가 없는 일이라고 할 정도죠. 하지만 더 놀라운 건 뒤에 이어집니다. 엔터테인먼트 카테고리에서는 영화 부문 일 위, 출연자 부문에서도 일 위, OST 골든 역시 음악 부문 삼 위에 올랐습니다. 즉, 작품, 노래, 출연자 모두가 동시에 일 년간 미국을 흔든 셈입니다. 그리고 이 바람은 한국에서도 동일하게 불었습니다. 한국 검색에서도 케데헌은 영화 부문 일 위를 비롯해 K-팝 분야에서는 골든, 소다팝, 유어 아이돌 등 OST 트랙들이 줄줄이 일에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댄스 카테고리에서도 일 위, 이 위를 싹쓸이했습니다. 즉, 케데헌은 양쪽 대륙의 검색 문화를 동시에 장악했습니다. 미국의 검색창과 한국의 검색창이 같은 이름을 올려놓은 것이죠. 이건 단순히 흥행한 작품이 아니라 한 해 동안 미국과 한국 모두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이야기한 콘텐츠 중 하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한국과 미국의 검색 트렌드까지 섭렵해버린 케데헌의 아이피를 적극 활용하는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농심입니다. 농심이 발표한 케데헌 세계관 기반 신라면컵 삼 종 출시는 그냥 콜라보 제품이 아닙니다. 영화 속 상상으로만 존재하던 라면이 실제 제품이 되어 전국 편의점과 마트에 깔릴 것이며, 이는 케데헌 아이피가 이제 대중의 일상 속으로 본격적으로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농심은 이번 신제품 삼 종을 두고 영화의 상상력을 실제 맛으로 구현했다 고 설명했죠. 말 그대로 콘텐츠를 보는 즐거움이 먹는 경험으로 확장된 것입니다. 특히 새 제품은 단순한 패키지 콜라보가 아니라 각각 케데헌 세계관 캐릭터별 콘셉트와 조리 설정을 그대로 실체화했습니다. 농심은 이미 이천이십육 년 일월 말 미국 판매를 시작으로 호주, 캐나다 등 세계 각국에 순차적으로 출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케데헌이 만들어낸 변화, 앞으로의 확장 가능성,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이상 정보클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